아멘.
아멘. 저는 중등부와 목양비서를 섬기는 김은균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이 지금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모르겠지만 마스크를 벗은 제 얼굴을 보면요, 이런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운동 참 잘하게 생기셨네요. 이런 말 들었는데요. 어, 제가 이 경산중앙교회 부임하고요, 아직 일이 서툴다 보니 막 교회를 막 뛰어다니는 이런 모습들을 종종 보시면서 어떤 한 목사님이 제 달리는 포즈를 보고 한마디 하셨습니다. 목사님, 왜 그렇게 뛰세요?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말은 제가 운동을 잘한다는 말일까요? 못한다는 말일까요? 생기기는 잘하게 생겼는데 운동을 못한다는 말이겠죠. 저는 이 학창시절부터 뭐 오십 미터 달리기, 백 미터 달리기, 이 달리기만 하면 학을 떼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저와 같이 달리기를 못하시는 분들이 이제 웃음을 통해서 이제 같은 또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중에서 또 장거리 경주, 달리기는 그나마 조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단거리 경주, 달리기는 폭발적인 힘과 스피드를 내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단숨에 달린다는 말이 맞듯이 진짜 이 단거리 경주 선수들은요, 숨을 쉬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숨에 뛰는 거죠. 근데 장거리 경주는 다릅니다. 철저한 이 수많은 호흡과 힘 배분 등 이 철저한 전략을 짜야지만 완주할 수 있는 것이 장거리 경주, 이 오래 달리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장거리 경주, 특별히 오래 달리기에서 문제가 되는 가장 힘든 부분은 데드 포인트를 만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어떤 마라톤 선수의 제가 일대기를 보니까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요. 어느 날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 트럭이 지나가더랍니다. 근데 이 트럭 밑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글귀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이 오래 달리는 것, 장거리 경주하는 게 힘이 들다는 거죠. 숨이 턱턱 차오르고 죽을 만큼 힘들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경주하는 선수가 포기하게끔 만드는 이 데드 포인트, 극한의 순간, 이것을 뛰어넘느냐 뛰어넘지 못하느냐가 경주에 이 완주하는 것의 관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 히브리서 말씀은 히브리서가 쓰여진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계속 핍박을 받아왔습니다. 오랫동안 핍박을 받아온 이 그리스도인들이 수많은 핍박에 견디다 못해 믿음의 경주에서 이탈하게 되는 이 믿음의 데드 포인트를 만나는 이 성도들을 향해서 쓴 편지가 바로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흔들리는 믿음, 이 흔들리는 성도들을 이 믿음을 붙들어주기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이 히브리서 말씀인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일 절과 이 절, 성도들이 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이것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이 히브리서 쓴 기자가요, 고민 고민한 끝에 생각해낸 예화가 바로 오늘 일 절 말미에 있는 경주라는 겁니다. 달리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이들은요, 믿음이라는 달리기 경주 선상에 있는 선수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앞서 중등부를 맡고 있다고 했는데 우리 중등부 아이들은 지난주부터 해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시험이라는 경주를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들이 왜 부담스러울까요? 제가 방금도 아이들이 심방하고 왔는데 이 아이들이 제일 부담스러운 것은 등수죠. 여러분, 그런데 믿음의 경주는 우리에게 참 위로되는 것은 등수를 매기지 않는 경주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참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이 자리에 오기 전까지도 믿음의 경주를 하고 오고 그리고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잠시 잠깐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해 흔들리고 넘어졌을지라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넘어졌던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믿음의 경주를 나와 함께 하자라고, 완주하자라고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하시는 오늘 이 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경주를 어떻게 하면 잘 완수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멘.
우리 첫 번째로 한번 저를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데드 포인트를 극복하라.
데드 포인트를 극복하라.
군대를 가게 되면 행군 훈련을 하게 됩니다. 오랜 장거리를 걷는 훈련입니다. 여러분, 이 행군을 그냥 걷는 게 아니라 군장이라는 뭐 여러 가지 뭐 짐들이 든 배낭을 메고 총까지 들면 한 사십 킬로그램 육박하는 엄청난 무게를 지고 걸어가야 되는 힘든 훈련입니다. 그래서 이 군대에서 계급이 올라가게 되면 꼼수를 발휘하게 되는데 전설적으로 내려오는 꼼수가 있습니다. 피엑스를 가게 되면, 매점을 가게 되면 과자 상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자 상자들을 훈련 당일날 잘 접어서 배낭에 싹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안에 있는 물건이 없어도 배낭이 가득 찬 것처럼 보이는 그런 기적적인 효과를 가지고 행군을 하게 되는 일들을 전설적인 경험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저도 군생활에 한 번 해봤습니다. 한 번 당해봤는데 양심상 걸려서 저는 방독면 가방, 조그마한 가방에 방독면 무거우니까 빼버리고 사탕을 집어넣고 갔었는데, 이 행군은 이 유독가스나 이런 가스들을 피하는 훈련으로 걷다가 방독면을 쓰는 훈련을 한 번씩 하기도 합니다. 근데 하필 그 훈련에 방독면을 쓰라는 명령이 떨어지고 전 부대원들이 다 썼는데 저만 사탕을 썼다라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추가 행군을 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다시는 이 행군의 꼼수를 쓰지 않겠다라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그런 일들을 했을까요? 무게가 일 그램이라도 줄어들게 되면 행군을 조금 더 쉽게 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주를 하게 되면요, 선수들은 어떻게 됩니까? 전문 프로 선수들은요, 특수한 재질을, 우리가 입는 운동복이 아니라 특수한 재질의 운동복을 입습니다. 일 그램이라도 가볍게 그런 신발을 신습니다. 왜요? 더 좋은 기록을 가지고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경주를 할 때 무언가 무거운 것을 메고 얽매이고 얽매이기 쉬운 것들을 가진 채로 경기를 진행하게 되면 그만큼 우리의 경주를 완주할 수 없게 되는 데드 포인트를 쉽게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서도요, 우리를 무겁게 하고 얽매이게 하는 죄, 그래서 우리를 이 경주를 잘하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포기하게 만드는 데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마다 각자의 얽매임들이 각각 있습니다. 각자의 데드 포인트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각자의 데드 포인트를 만나게 되면 누구나 숨이 턱 끝까지 차오릅니다. 포기하고 싶어요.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 데드 포인트가 어디 있, 어디 있냐면 집 안에 있습니다. 만나는 배우자가 데드 포인트이기도 하고 자녀가, 형제가 만나기만 하면 화딱지가 나고 멘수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직장 가면은 그런 데드 포인트가 있습니다. 직장 동료 꼴도 보기 싫습니다. 여러분, 또 아니면 남들과 같지 않은 집안의 어떤 사정이라든지 경제적인 형편이라든지 말할 수 없는 비밀과 상처들도 우리의 믿음의 데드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원수 마귀는요, 이런 데드 포인트로 말미암아 그것이 딱 보일 때마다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려는 저와 여러분들의 발목을 꽉 붙잡습니다. 못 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뭐 심각한 데드 포인트 문제는 별로 없는 것 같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앞서 제가 말씀드린 어떤 노골적인 문제들, 이런 데드 포인트, 근데 이것만큼이나 중요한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이 신앙의 경주에 있어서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의 일생에서 반복되어서 결국에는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게 만드는 무언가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미국의 Elevation Church의 스티븐 퍼틱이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 본문에 이 얽매이기 쉽고 무거운 죄, 이것을 한 영어 단어로 설명합니다. 이 영어 단어는 바로 체인입니다. 체인이란 말 그대로 체인, 사슬, 속박이라는 의미인데 이 체인은 각각의 알파벳이 또 뜻하는 또 의미가 있다라고 말하는데 첫 번째 C는 바로 초이스입니다. 그럼 뭘까요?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흔히 선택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흔하게 선택하는 것들, 가볍게 얽매이고 무거운 것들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다음에 H는 뭡니까? Hobby, 취미를 뜻합니다. 내가 그냥 가볍게 선택했던 죄의 문제가 습관과 취미처럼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별로 심각한 단계는 아닙니다. 근데 그 다음 뭡니까? 오토매틱이죠. 이 취미로 선택했던 이 죄의 문제들이 어떻게 됩니까? 자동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내가 하기 싫어도 죄가 그냥 막 죄 짓는 것을 자동적으로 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뭡니까? 아이덴티티는 정체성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셨는데 이 정체성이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인지 하나님 형상으로 살아가는 삶인지 혼돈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N은 뭘까요? 네이처. 우리의 본성이 그렇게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거죠. 그 죄가 내가 되고 내가 죄가 되는 수준. 여러분, 이것은 의미심장한 말 아닙니까? 심각한 죄, 뭐 노골적인 문제들은 당연히 우리를 급속히 묶죠. 근데 더 큰 문제는 앞서 말해드렸다시피 세상적인 기준이나 뭐 도덕적인 가치관 이런데 별로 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애매모호한 지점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흔들어 놓는 우리의 말, 행동, 우리의 눈빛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환경들, 환경들과 행동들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의 여러 삶의 이유를 핑계로 말미암아 내 안에 나타나는 뭐 각종 습관들로 나타나는 관계의 중독들, 성적인 중독들, 또 좋지 않은 습관의 중독들. 여러분, 이것들이 반복되다 보면요, 별 큰 문제가 아니고 사소한 것 같은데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노골적인 문제만큼 여러분들의 삶을 얽매이고 무겁게 만드는 죄가 돼서 믿음에서 이탈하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반복되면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이 굉장히 냉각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소한 습관들 하나가, 태도 하나가, 여러분들의 말 하나가 쌓이고 쌓여서 낙오하게 만들고 주님을 멀리하게 만드는 이 데드 포인트, 이 또한 사단의 전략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믿음의 경주에서 포기하게 만드는 여러분들의 데드 포인트가 무엇인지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를 묶고 있는, 우리를 얽매고 있는, 무겁게 만드는 그 문제가 노골적인 큰 문제든 혹은 굉장히 사소한 문제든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 것만 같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여러분들을 믿음의 경주에서 이탈하게 만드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그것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얽매이고 무거운 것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벗어낼 수 있습니까? 나의 내 힘으로는 이 여간 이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계속 묶이죠. 결국 우리를 얽매고 있고 묶고 있는 이 문제, 무거운 죄를 벗어버리기 위해서는 우리 주 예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주 예수님께 우리를 얽매고 있는 문제를, 끌고 가는 문제를, 데드 포인트의 그 문제를 예수님께 끌고 나아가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 끌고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사소한 문제, 별거 아닌 문제, 그러나 주님께 멀리하게 만드는 데드 포인트를 그대로 둔다고 한다면 여러분 계속 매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속에 있는, 여러분 남들이 알지 못한 그 추악하고 그 추악한 속사람을 솔직하게 십자가 앞에 내어 끌어놓고 고백할 때 주님께서 여러분 인생을 묶어져 있던 무겁게 만드는 죄의 문제를 끊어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이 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믿음의 경주는 바로 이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페이스메이커가 있다.
페이스메이커가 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해나갈 때 혼자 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믿음의 경주는 등수와 관계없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완주하냐 완주하지 못하냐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일 절 말씀 보니까 우리의 경주 가운데 우리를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구름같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페이스메이커란 말이 그거 아닙니까? 이 장거리 경주를 할 때 함께 가는, 함께 가는 이제 도우미를 뜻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경주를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돕는 이 페이스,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이 믿음의 이 허다한 증인들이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름을 같이 둘러싼 이 증인들은요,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오늘 본문에 한 장 앞으로 넘기게 되면 십일 장이 있죠. 십일 장은 어떤 장입니까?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믿음장. 믿음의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바로 누구라고요? 우리의 이 경주의 증인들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나도 같다. 여러분, 이 믿음의 사람들이요, 잘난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 아닙니까? 똑같이 데드 포인트도 있었고요. 똑같이 가정의 어려움도 있었고요. 눈물 짓는 많은 순간들이 이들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뭡니까? 이들은 경주를 완주한 사람들이죠. 우리와 별 차이밖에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도 갔으니 니도 갈 수 있다라고 우리의 페이스메이커가 돼서 우리를 격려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옆을 한번 보실까요? 이 옆에 계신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경주에 함께 가는 페이스메이커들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경주에 있어서 옆에 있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라이벌이 아닙니다. 누가 먼저 가고 적게 가느냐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의 경주의 라이벌은 사탄이겠죠. 못 가게 막으니까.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의 라이벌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나보다 잘났네, 못났네 하면서 이 믿음의 경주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우리 이 내면에 이런 참 부족하고 이상한 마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요, 이 하나님께서 별로 공평하시지 않는 것만 같다라고 느끼면서 비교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스무 살 때 신학교로 들어갔는데요, 친구들 중에서 제일 부러웠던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아십니까? 요새 친구들은 돈 많은 친구에 이야기했겠는데요, 신학생들은 다 고만고만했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아빠가 목사님인 친구들이 그렇게 부러웠습니다. 그 목사님 아들들을 피케이라 합니다. Pastor kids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 열등감에 제이케이라고 다녔습니다. 제이케이 뭘까요? 집사 아들입니다. 집사 키즈. 우리 아버지는 집사인데 내 친구들은 거의 다 아버지 목사인 거예요. 이게 왜 부러웠냐면 이 목회라는 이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는데 어려운 일이 있으면 아버지 찾아가고 아버지께 묻고 좀 도움도 받는데 저는 집사님이잖아요. 뭐 물어볼 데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참 이십 대 초반에 그래가지고 이 열등감에 사로잡혀가지고 이 믿음의 경주를 더 잘 나가기 위해서 제 스스로 부단히 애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주셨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각자 개개인 가운데 각자의 역사의 단락, 하나님 나라의 히스토리를 써가는 그 한 단락을 각자 가운데 고유하게 주셨다는 것을 제가 그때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의 모양, 이것이 뭐 라이벌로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당장은 차이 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역사의 한 단락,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선하고 놀라우신 뜻과 계획이 있으심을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비교할 것 없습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들은 비교 대상이 아니라 함께 가는 페이스메이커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는 것 혼자 아닙니다.
허다한 무리들, 믿음의 증인들이 있습니다. 또 누가 있습니까? 우리 경산중앙교회라는 하나의 거룩한 공동체에 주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모두 믿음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서 믿음의 경주를 갈 수 있는 동역자들이 넘쳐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믿음의 경주를 페이스메이커들과 함께 함께 걸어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 믿음의 경주는 페이스메이커 중에 찐이 있습니다. 찐. 여러분, 찐 아시죠? 찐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영탁 생각하시는 분들 큰일 납니다. 이 트로트 가수 생각하시는 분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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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하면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페이스메이커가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에 등장하는 여러 믿음의 선조들, 뭐 우리 옆에 동역자들이 있지만, 근데 그들 뭐 우리 서로도 그렇고 뭐 믿음의 선조도 그렇고 다 사람 아닙니까? 불완전하죠. 잠시 잠깐 힘과 격려도 되지만 진짜 우리의 이 믿음의 경주, 끝까지 가는 경주의 영원한 힘이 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오늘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여러분, 여기서 믿음의 주라는 것은요, 믿음을 시작하셨다는 뜻입니다. 창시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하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끝을 책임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의 주고 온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믿음의 시작과 그 과정과 끝도 다 누구에게 달려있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의 경주는 진짜 페이스메이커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면 이겨낼 수, 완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데드 포인트를 만나 경주에서 낙오하고 포기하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주시는 것도 예수님께서 주셨잖아요. 그럼 주시고 나 몰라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 진짜 페이스메이커 되시는 이 예수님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절 말씀처럼 바라보아야 되는 겁니다. 바라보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라보다는 말을 영어 성경에서 픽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고정시키는 거죠. 흔들리지 않고 흔들림 없이 쳐다본다는 겁니다. 여러분, 해를 바라보는 해바라기는 해가 움직이는 대로 계속 고개를 돌리죠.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을 마음에 품고 흠모하게 되면 그 사람이 어디로 가든지 계속 쳐다보게 됩니다. 내 몸이 가고 내 눈길이 갑니다. 저에게는 오늘자로 인생 오십팔 일차를 살아가는 조그마한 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들을 울면요, 모든 신경이 이 아들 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울면 어떻게 됩니까? 몸부터 따라갑니다. 눈, 눈 따라가죠. 몸부터 따라갑니다. 얘가 뭘 원하는지. 여러분, 이런 것처럼 예수께 픽스하자, 바라보자는 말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과 의지와 모든 태도와 말과 모든 것들이 집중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끝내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건너가라. 나는 기도하겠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이 밤이 되어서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고 있는데 그때 풍랑이 오게 되죠. 파도가 칩니다. 그래서 아, 죽겠다 죽겠다 하면서 무서워 두려워 떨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시고 산, 산 위에 계신 그 예수님 기도하신 분이 기도를 마치시고 갈릴리 바다를 뚜벅뚜벅 걸어서 오십니다. 여러분, 이때 예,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뭐라 말했습니까? 유령이다 했습니다. 유령이다. 여러분, 그런데 그 제자 중에 한 명이 베드로가 예수님인 줄 보고 예수님께 뭐라 말합니까? 예수님, 진짜 주이시거든 나를 바다 위로 걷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러자 예수님이 허락하셨죠. 예수님의 허락에 따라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고 딱 바다 위를 걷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신비할 정도로 바다 위를 걷게 되는데 이 베드로가 말씀에 따라서 그 흔들리는 파도와 바람을 보자마자 바닷속으로 풍덩 빠지고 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왜 못 걸었습니까? 왜 끝까지 가지 못했습니까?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고 믿음으로 다 가야 되는데, 집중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환경 바라보니까, 풍랑 바라보니까, 바다 바라보니까 곧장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빠져버리고 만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경주를 해나감에 있어서 이 경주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저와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는 것 있습니다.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삶을 무너지게 만들고 망가지게 만들고 소모하게 만드는 것들, 우리의 중독된 것들, 잘못된 습관들, 바꾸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스스로 포기하지 못하고 놓지 못하는 그 무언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실까요? Simple is the best. 믿음의 경주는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냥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경주에 있어서 예면 예, 아니면 아니라, 무거운 것들에 있어서 아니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지금 가지치지 못하는 그 문제 가지치셔야 됩니다.
사소한 거라도 가지치셔야 됩니다. 사소한 것, 노골적이고 큰 문제 예수님께 들고 나와 가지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고서는요, 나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고 문제 바라보고 여전히 포기하지 못하는 것 바라보면요, 여러분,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면 페이스메이커 되신 그분과 함께 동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게 되면요, 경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파이널이죠. 완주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경주는 오늘도 내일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전히 여러분들에게 관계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생존의 문제, 예기치 않은 많은 삶의 문제들이 여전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런 데드 포인트가 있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믿음을 지키며 이 살아가는 믿음의 경주가 참 어렵지만 믿음의 경주 이 파이널은 영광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면요, 우리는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또 일어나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경주가 믿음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오늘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시고 완성자 되시는 페이스메이커 되신 예수님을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우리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음의 페이스메이커 되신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겪는 모든 오욕칠정을 다 겪으시고 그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 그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앉으신 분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와 동일하신 분이고 우리와 똑같이 인생을 경험하신 분인데 이분께서 이 모든 과정들을 완주하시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그분이 걸어간 그 자리 오늘 우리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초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도 너희와 똑같이 그 길을 걸어갔다라고. 내가 누구보다 너희를 동정하고 누구보다 너희를 체휼하고 잘 알고 있다. 나를 따라 나와 함께 이 믿음의 경주를 걸어가지 않겠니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초청하시면서 우리에게 이 영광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요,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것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확신하는 이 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바라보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자신에게서, 여러분들의 문제에게서, 여러분들의 환경을 바라보던 그 거기서 눈을 들어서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진하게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믿음의 경주, 그리고 나와 함께 믿음의 경주를 함께하기 원하시는 주님을 누리는 이 밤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믿음의 경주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